청송군의회는 구월 이십이일 제이백육십 회 정례회 개회식을 갖고 오는 시월 사일까지 십삼 일간의 의사일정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및 예비비 지출 결산 승인과 청송 산림레포츠 휴양단지 조성과 관련한 집행부 조례를 비롯하여 박신영 의원이 대표 발의한 청송군 경로당 운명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각종 안건을 심사 의결합니다. 권태준의장은 읍면 주요 사업장의 확인을 통해 사업의 적정성을 검토하고 국민의 뜻이 제대로 반영이 되어 있는지도 면밀히 살피겠다며 진정으로 신뢰받는 바람직한 의회의 구현을 위해 소통과 화합으로 현안과 국민 숙원 사업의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